안녕하세요. 알로하 채소농장입니다. 어, 추석 한가위를 앞두고 있습니다. 명절이라는 건 네, 되게 풍요로운 건데 어, 어떤 사람에게는 어, 힘든 어, 빨간 날일 수도 있습니다. 어, 과거에 저는 음, 명절이 그렇게 좋진 않았습니다. 좋진 않았고 어, 그냥 더 쓸쓸하고 외로울 수 있는 시간이었죠. 음, 어, 제가 올해 서른일곱이고요. 음, 평생을 정말 열심히 살았습니다. 어, 단 한 번도 직업이 없는 적도 없었고 정말 정말 열심히 살았어요. 정말 정말 열심히 살았는데 음, 어, 가진 게 없는 우리는 어, 아무리 노력해도 출발 선상이 너무 다르다는 걸 살면서 많이 느낍니다. 어, 음, 내가 월세 살고 그렇게 해서 살 때 이미 집을 갖고 시작한 어, 친구들이나 전세금 있는 친구들은 어, 어, 집도 많이 올랐고 많은 걸 앞서가죠. 어, 그러면서 어, 정말 사회에 대한 원망도 많이 하고 세상이 싫어지고 어, 그랬었습니다. 어, 그러다가 어, 아내와 함께 어, 제주도로 떠나서 어, 도시를 떠나서 그 자연 속에서 살면서 정말 행복하게 살았습니다. 사 년, 오 년 그렇게 살았는데 너무너무 행복했었고요. 어, 그렇게 살면서 어, 어떤 행복에 대한 가치라든지 생각들이 많이 변하게 되었습니다. 어, 도시에서 살다가 어떤 비교 대상이 없는 그런 환경에서 또 살다 보면은 어, 어떤 사람의 가치관이 많이 변하게 됩니다. 어, 추석이란 이 명절이 어, 힘든 누군가가 계시다고 하면 어, 그래도 버텨보시라고 얘기 드리고 싶고요. 어, 저도 그동안 계속 버텼었으니까요. 음, 아, 하지만 대한민국에 있는 사십 세 이하 어, 청년이라면 아직 뭐, 어, 청년 창업농이라고 후계농이라고 나라에서 지원을 해줘서 농사를 지을 수 있게 하는 어떤 기회가 있습니다. 어, 올해 연말에 또 선정하고 하니까요. 어, 도전해 보시길 바라고요.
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여러분께서 도시에 살면서 어, 직장 생활에서 그렇게 열심히 했던 것처럼 노력을 또 해주셔야 됩니다. 어, 여러분이 사회생활 하던 거에 노력이면 그거 이십 퍼센트만 써도 저는 여러분들이 어, 시골에서 잘 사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어, 또 저처럼 어, 채소를 키우고 싶다. 어, 그러면 어, 고흥까지 오셔야 됩니다. 고흥까지 오셔서 음, 고흥에서 어, 지내시면 저를 만나실 수 있어요. 저를 어, 만나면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어, 제가 다 도와드립니다. 어, 여러분한테 돈을 받거나 그런 건 전혀 없어요. 그냥 어, 음, 저도 이렇, 이렇게까지 깨닫는데 너무 시간이 <laughs> 오래 걸렸거든요. 그 중간중간에도 포기하고 싶을 때도 수없이 많았는데 어, 모두 다 이렇게 똑같이 어, 겪게 할 순 없잖아요. 어, 제가 여기까지 왔으니까 제가 여기까지 온 거에 대해서는 얘기를 다 해드릴 수 있고 도와드릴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어, 추석 명절 어, 음, 그래도 행복하게 <laughs> 보내시고요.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요. 희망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